콩콩콩콩콩 준콩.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혼또 너무 일찍 일어나 버렸어요. 왜냐면은 맞아요, 오늘은 대학교 Vlog를 찍는 날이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 당장 가보도록 할까요? 어? 아니 나 지금 나 내렸는데? 어 뭐야? 어 도겸이요. <laughs> 저 오늘 카메라 들고 왔어요. 하, 디자인관 저 안 듣겠죠? 에이 뭐야?
아, 빨리 말 좀 해.
뭐요? 아 이제 수업 들어가야 돼요. <laughs> 55분이요. 수업 5분이요.
5분이요. 5분 남기고 학교 도착한.
5분이요. 빨리 수업. <laughs> 너 브이로그야?
<laughs>
<laughs> 너 브이로그냐고. 오늘도 Professor 이한님 만나야 되네. 여러분들 자차하고 싶어. 아니.
아니, 야, 한강 갈 때처럼 좀 이쁘게 입고 오라고.
<laughs> 아, 한강 갈 때 봤니 그거?
어? 준콩이 현실이에요. 현실룩이에요, 현실룩.
영디 들어가. 수업 들어가. 예. 띠용?
이런 애를 왜 좋아하죠?
계속. 아, 죄송합니다. <laughs>
유튜브 브이로그예요? 아, 유튜브 브이로그입니다.
찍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그의 VJ인데?
네, 저희 이제 수업이 끝나가지고 이제 학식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덮밥 먹을까?
덮밥? 아 근데 저 약간 저희 좀 맛있는 것 같기도 해요. 말덮밥 먹는 법.
그리고 한식은 그냥 정통 한식 까만
아,
아, 말덮밥.
예. 그래서
저 까만 냉면 하나씩 잡아.
영준이 피어싱 아파요?
아파요.
묵음 처리해라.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아유 맛있게 먹고 있어. 어이구 맛있어. 어이구 맛있어. <laughs> 아이고 맛있어. 그거 어이구 어이구.
자, 야, 국물 원샷, 국물 원샷, 국물 원샷.
국물이 남았네. 와. 야, 카메라가 몇 개야 지금? 와. 카메라 몇 개? 누구세요? <laughs> 카메라 역시 영디과 과제하는 중. 카메라 미팅. 안녕하세요. 예, 저는 700이라고 하고요.
야, 내 차례다.
색도 스입 아니 섹시 도발.
야, 카메라 주인이 카메라 버리고 갔어요. 아, 왜 준콩이 진짜 버리고 가?
자, 준콩이 지금 화장실 갔는데 한번 화장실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준콩이 똥 싸러 갔어요. 준콩이도 사람이랍니다.
가자 가자. 여러분 저는 이제 똥을 다 싸고 이 친구는 자취방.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진수 이쁘니. 진수 <laughs>
짱짱네.
예, 자취방 입성.
예. 아 있어. 어? 와, 저 뭐야? 와, 자차면 이렇게 돼?
뒤에 이거 뒤에 다른 좀 해줘.
오, 왼쪽.
1등 가자. 빠이. 에이. 저희 이제 장을 보러 왔습니다. 아. 와, 씨, 리액션 보소.
자, 억울한 공유 한번 보여주시죠.
네. 어허, 어허. 이 정도에 8,000원이래. 어떻게 생각해?
맛있다.
시리한테 물어봐야지.
네? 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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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인정. 와, 와 인정. 이거 사봐. 근데 눅눅해 눅눅해. 과자 사면 안 돼?
진수 너무 사.
뭐? 어떤 거? 아, 맛있는 거.
사슴. 우와, 개귀여워.
어. 와, 너무 귀여워. 와, 뭐 둘이 뭐야?
야.
뭐야?
얘 맨날 밥 먹고 있었는데 없어졌네?
없어졌어.
잠깐만, 입양.
<laughs> 튀는 거 봐.
아니, 그 서커스 다시 해보세요.
아, 어허. 오케이 오케이. 아, 저 거의 다 왔어. 오케이. 뭐야? 어디 뭐야? 와, 두 살이다. 오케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왼쪽에 있어, 너 왼쪽에.
이거 가자. 오늘 저희 이제 차를 렌트해가지고 놀러 갈 거예요. 예! 즉흥으로 떠나는 여행. 야, 진수 너무 잘 자는데? 이게 뭐야? 벌써 오이도야. 뭐야? 오이도 welcome! 빠바바 웰던! 와, 여기 보이는 파란색은 바다. 와, 즉흥 오이도 여행.
이거 먹고.
와, 졸라 삐까번쩍해. 이게 뭐야? 조개짱! 조개짱! <laughs> 와, 너무 설렌다, 너무 설렌다. 와!
진짜 빠지고.
와. 와. 영준이 왔죠?
왔죠?
영준이 왔죠? 오. 아, 저게 빨간 홍대요? 아, 홍대래. <laughs> 빨간 등대요? 댐.
여기 위에 올라와서 찍어봐.
아, 그럴까요?
야, 여기 진짜 지린다 여기.
와, 대박이다. 와.
아, 여기. 아, 여긴 다 무한리필인가 봐.
얘들아, 폭죽 너무 재밌잖아. 어, 예?
제가 더 재밌어.
와.
오. 가자! 우와!
와, 대박이다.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가게가 너무 많은데? Wow, damn. 그럼 저희는 이제 오이도로 왔으니 구경을 다 하고 이제 밥을 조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들어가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맛있게 먹을게요. 자, 여러분들 저희 이제 조개구이를 먹으러 왔고요. 역시 조개 쇠주.
조개 쇠주.
아, 자, 자, 짠.
아하.
아니요, 하나 더 해드리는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오메, 오메, 이게 뭐야? 오메, 오메, 오메.
난리 났다잉. 여기 뭐대요?
키조개예요, 키조개. 와우, 잘 먹을게요. 아, 진짜 맛있겠다.
떡 찍어서 어떠세요?
아, 짠, 에이.
있잖아.
와, 치즈.
어이구, 어이구 잘 먹어.
이야.
예, 예.
손.
할 수 있다, 진수.
아, 진짜 딱 지렛대 원리.
오, 뭐야? 와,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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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 <laughs> 매운팅. 어이구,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준콩님이 눈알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 눈알이 정말 정말 진짜 맛있는데 이거.
띠용.
고소한 채팅볼 맛.
아, 이해갔네요.
아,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네, 그러면은 얼굴 빨개진 거 봐. 아, 여러분 저는 이제 조개구이를 다 먹고 매운탕까지 다 이제 해치워 버리고 렌트카로 다시 가서 이제 친구네 자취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와우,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다. 빠이빠이. <laughs> 씨 뭐야? 태워주세요. 태워주세요 아저씨.
안전벨트 매세요.
에이. 와! 야노에서 획득까지 We like to party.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저는 자취방에 들어왔고요. 에이. 아, 네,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만 씻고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아주 감사드리고 여러분 콩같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 콩콩콩콩 준콩.
Gnarly, radical, on the block I'm magical. See me at your college campus, baggy, baggy, girls. Call me if you need a fix, call me if you need a boo. See them.